고! 저분 튕겼다. 저분 잡을 때까지 안 오면 바로 강퇴할게요, 그냥.
예.
독배달 갈게요.
가스.
님들 움직이지 마. 아니, 왜, 어우. 네. 약 드세요.
안 받으신 분들 드세요.
약 드세요. 네, 안 받으신 분 약 드세요. 어쩔 수 없어요. 약 드세요.
독카운트 해줄게요.
저거 뭐, 장악했어요. 장악하지 마세요. 근데 장악하면 이렇게 돼요. 자, 독배달 갈게요.
정독 5초, 4초, 3초, 2초.
네. 독배달 갈게요. 오른쪽 뒷다리. 기절이 될란가 모르겠네. 히메네스 먼소리님은 4파티 지원 가세요. 9시. 히메네스님 4파티 지원. 좋아요. 독배달 갈게요. 왼쪽 뒷다리. 점프. 독배달 갈게요. 5, 4, 3, 2, 1. 터져요. 30%까지 까야 돼요. 자, 파티 건막, 림막 한 번씩 돌려주시고. 좋습니다. 저분은 강퇴할게요.
예.
좀 어쩔 수가 없다. 자, 독배달 터져요. 다운이요.
녹배달 갈게요. <coughs> 터져요. 그냥 가만히. 어우, 탱점프. 거기 있어라. 제발. 난 봤는데 못 본 걸로 할래.